오늘의 차량은 990만 원입니다. 제네시스 DH, 우리의 인기 차종 제네시스 DH 330 프리미엄 AWD 4륜 모델을 가지고 왔고, 이 차의 연식은 16년식에 키로수는 17만 키로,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옵션은 많다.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선루프가 빠져있는 차량이고, 사고는 보조석 앞 휀더 교체 하나밖에 없습니다. 무사고의 단순 교체 차량이고, 타이어 tread는 80% 아주 많이 남아있고, 이런 풍절음 방지 엣지 같은 것도 해놓으셨고, 지금 organic blue, 블랙, 오가닉 블랙 색상의 차량인데 블랙 펄 색상의 차량입니다. 뒷타이어도 새거, 이런 거 휠기스 이런 거는 조금씩 있어요. 주차하실 때 조금 기스가 난 것 같고, 여기 H트랙 4륜이라는 뜻이죠. 와, 요거는 지금 봐도 이쁜 것 같아. 약간 상어 아가미 같지 않아? <laughs> 그리고 제네시스 330 프리미엄인데 요건 없다. 전동은 없다 라고 보실 수 있고, 자, 이쪽도 외판, 여기는 휠기스도 없고 외판도 깔끔하고, 조금 이런 건 광택으로 나갔을 것 같은데, 광택이 일단 광택은 내놓은 차량이고, 이 차량 프리미엄에서도 추가 옵션이 두 가지나 들어간 차량입니다. 요거 smart cruise control도 기본 프리미엄에는 들어가지 않아요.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한 차량이고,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까지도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, 트렁크, 차선 이탈, 요거는 전동 커튼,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들어가져 있고, 아까 앞에 판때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스마트 크루즈 차간 조절을 하면서 앞차가 가면 가고 서면 서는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되어 있다. 그리고 운전석, 보조석, 양통풍에다가 핸들 열선에다가 블루링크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, 옵션이 사실 이 정도면 아주 탈만하다. 왜냐면 smart cruise control이 있냐 없냐로 옵션은 크게 나뉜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시트도 전동 시트 작동이 다 잘 되고, 여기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사용감은 있다. 그치만 깨지거나 까지진 않았다. 그리고 뒷자리도 보면은 이런 매트까지 해놓으셨는데 3D 매트죠. 여기 위에까지 커버가 되는 3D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, 여기서 walk-in, 앞사람 접어버리는 walk-in 스위치가 되어 있고, 뒷좌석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. 일반 시트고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고, 후석 에어컨까지 여기도 장착이 다 되어 있다. 실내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. 야, 이런 거 990에 이제 진짜 탈만한 차가 많아졌어 요새는. 자, 보시면 압축 도어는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이런 제네시스 DH 330 모델의 4륜 프리미엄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, 판매하는 금액은 990만원, 무사고에 휀다 단순 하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카플렉스 김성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궁금하면 불러줘요 카플렉스. 중고차 어려우면 맡겨줘요 카플렉스. 국산차, 수입차, 특장차, 대형차도 뭐든지 자신있죠. 중고차는.